수술을 마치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자, 자, 지금
너무하세요. 진짜 경이롭다 경이로워.
탱고 사라지잖아. 다시 돌려, 다시 돌려.
예.
어, 오, 깜짝이야. 오, 탱고 받아요.
네.
탱고 받아요. 오케이.
기어가는 춤이 있어서 15년을 기어 모두가 인정해. 이건 맞는 것 같아. 무대와 같이. 어, 어.
어, 하나만 하지.
제가 어 그거 있다고 한 게 뭐냐면 이런 유형이 될 수도 있고 잠깐만.
자만하지 않지. 어, 기어. 기어, 기잖아.
아니 지금 BGR 뭐야?
뭐야, 뭐야, 다들 뭐야.
그렇지.
그렇네.
아니 너무 다른 얘기를 해가지고 깜짝 놀랐어 지금.
아니 너무 열심히 아니었어요?
숨이 찬 내 무대와 같이.
아, 걸그룹 협회입니다. 인정.
오랜만에 제가 한 번 해도 될까요?
오케이, 걸그룹.
아, 이거 될걸.
아 그걸 못했네.
수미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 딱딱 떨어지.
세 번째 줄이 물음표 던졌는데.
100% 정답이야.
이건 정답이 100%다 100%.
보여주세요. 이걸 기다렸어요.
이건 뭐야?
이걸 기다렸습니다.
태연!
텐.
거즈 비대면.
비.
오늘 아니 나은이 손이 왜 이렇게 길어?
동전은 뭘로 주냐? 하나 든든한 걸로 하나 뽑아보세요.
팔다리 너무 길어. 깜짝 놀랐어.
다음 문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면
혼자만의 이별.
실패! 동현!
반대로 한번.
성공입니다. 아, 성공이에요. 위키, 위키, 위키.
SES 약속해요는 확실해요.
그렇지, 그렇지.
아, 관종이야 뭐야?
기본 다다.
약속해요. 100톤
일단 글자 쓰면 그래서 저러면은 채워져요.
어깨로 다 짊어지시겠다.
결정을 한 거예요. 예.
와 박사님.